에스케이엠티비와 danawa가 함께하는 오월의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뭐 굉장히 많은 노트북들이 벌써 깔려 있는데요. 오늘도 여전히 방송 함께 진행해 주실 도티장님 그리고 김라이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럼 오늘 어 이제 또 가정의 달, 어떻게 보면 또 노트북을 실제로 구매나 관심이 많아지시는 분들도 계시는 시즌인데요. 오월의 다나와 표준 노트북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 도 full open cover라 그래가지고 완전히 쫙 일자로 눕힐 수가 있어요.
네. 아, 제, 이거, 이거 지금 제껴져요?
그렇죠.
응.
제껴지죠. 이렇게 제껴집니다.
오, 오, 오.
오.
자, 이렇게 해서 누워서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Alt 방향키를 사용하면 화면 전환을 구십 도씩 가능하고요.
화면 전환 구십 도요?
그렇죠. 구십 도씩 화면 전환.
이렇게 돌아간다고요?
네네네. 구십 도씩 돌아가죠.
어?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돌아간다고요?
돌아간다고요.
이렇게요?
그렇죠.
아니야, 모니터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네.
화면이.
화면을 돌릴 수 있다라는 거겠죠.
피번 모드 된다고요?
아, 어디서 또 <laughs> 세로로 있다고 무조건 피번 모드가 아니고요, 아주머니.
그냥 화면이 이렇게 구십 도씩 돌아간다는 얘기고요.
네네. 그러면 네.
그 다음에 쫙 잡아드려요.
자, 눌러보죠. 컨트롤 Alt. 제가 방향키.
방향키.
얍.
그렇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오.
자,
오. 돌아간 거 보이시죠? 음. 네. 아, 뭐 동영상 플레이에서도 지원하는 데라고 하시는 분 있는데 이걸 동영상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작업할 때도 있고요.
저희가 뭘 어떻게 할 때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였고요.
이게 생각보다 가벼워요.
네.
가볍죠.
궁금한 거 질문이 있는데요.
네.
이거 컬러는 one color인가요?
네.
아,
무슨 컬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뭐 나중에 반영해서 신제품 내실 수도 있으니까.
하얀색이요.
하얀색으로. 어, 본인 오늘 의상이랑 맞춰가지고.
아니, 저는 무조건 전자제품 하얀색이 갑이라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네. 아, 왜요? 알겠다 그랬는데.
개성이 강한 네 가지 컬러를 지원을 한다고 하네요. 근데 컬러를 Obsidian Black, Marble White, Rococo Red, Indigo Blue.
네. <laughs> 어, 이거 무슨 컬러인지 좀 라이씨가 <laughs> 설명해 주실 것 같은데.
뭐라고요? 다시 사플.
네.
Obsidian Black,
Marble White, Rococo Red, Indigo Blue.
Marble White는
아, 로코코 레드는 약간 이렇게 피 굳은 색깔 비슷한 걸 거예요, 아마. 아니, 약간 로코코 양식 알죠?
몰라요?
그거랑 피 굳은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 그 시절에 약간 그런 고풍스러운 레드 컬러라는.
고풍스러운 거랑 피 굳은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빨간색 오래되면 피 굳은 색깔이죠. 약간 탁한.
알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색감 센스가 없어요.
선지 느낌?
아, 선지도 좀, 선지는 색상이 좀 싱싱하잖아요.
네네.
약간 설익힌 선지?
아, 알겠습니다.
샤브샤브한 선지.
음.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나는 이런 거 좋아요. 키보드가 이게 진짜 게이밍 노트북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키보드 이게요, 까끌까끌해서 땀이 덜 나요.
음.
피비티 재질 같다고요.
네.
아, 여기서 땀나요? 손끝에서?
알겠습니다. 손끝에서도 땀이 나는 스타일이시군요.
아니, 안 미끄러진다고요. 눌렀을 때.
네네네, 알겠어요.
이탈률이 없다고요.
아, 그래요?
아, 시청자분들 전문가들 다 아실 거예요.
알겠어요. 네네네, 알겠어요.
저는 아무, 아무리 여름에 쳐도 이탈할 가능성이 없던데.
그러니까요.
아, 뭐예요. 나도 내 블로그에서 잘 나가요. 정상. 다 나 정상이고, 어? 아, 정상이지만 다 내가 평범한 그냥, 그냥 그런 사람인 줄 알아요.
알겠습니다.
아, 평범했어요. 맞아요. 평범하대요.
되게 평범하신 분이에요.
그렇죠.
네. 굉장히 평범한 분입니다.
네.
자, 그러면 평범한 김라이가 소개하는 결코 평범하지 않은 특별한 노트북, 오월의 danawa 표준 노트북 세 번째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서스, 에이수스의 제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알 오일육 유 엑스 디 엠 이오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저, 저도 맞춰볼게요.
네.
저는
자,
백삼십.
백삼십?
백삼십.
그러니까 어떤 걸 근거로 백삼십이다?
아이 세븐이잖아요.
아이 세븐이니까 그냥 딴 거 필요 없고 백삼십이에요?
에이.
백삼십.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삼십은 저게 왜 나왔을까요? 가성비 갑. 에이수스가 자신있게 선보이는 게이밍 노트북. 백삼십인데 저 가성비 갑이란 게 왜 붙었을까요?
보통 게이밍 노트북은 한 이백 중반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가성비 갑이니까 백삼십.
제가 백이십에 드릴게요. 십만 원 어떻게 따로 깎아서 제가 백이십에 드릴게요.
얼만데요, 그래서. 왜 가격 공개를 안 해요?
자, 일단은 게이밍 환경 충족은 물론 아이 세븐 채택을 통해 전문 작업도 오케이. 십오 점 육 인치의 시원스러운 대화면에 풀 에이치디 해상도 적용, palm rest의 발열 해결. Palm rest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Palm rest가 뭘까요?
뭐라고요?
Palm rest.
Palm rest.
Palm rest.
배우 이름 같아요, 외국.
그렇죠. 외국 배우의 발열을 해결해주는 기술이 여기 있어요.
아, 휴 잭맨.
그렇죠.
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Palm rest.
그렇죠. 이름 좋네요. Farm.
Rest. Hey, palm?
Hello, Farm.
<laughs>
Do you brunch?
왜, 외국은 그런 거 하잖아요.
네.
왜 직업에 따라서 이름이 붙잖아요.
네?
네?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럼 휴잭맨 보고 actor 휴라고 불러요?
팜 사, 파머 삼촌.
누가 그래요?
파머 삼촌은 농부 삼촌이란 얘기잖아요.
<laughs> 뭔 소리예요?
그리고
네.
그런 게 어딨어요?
파머 삼촌은 파머는 영어고 삼촌은 한글이잖아요.
자, 그럼 팜은 농부다.
네.
Rest는?
모르죠. 엘지잖아요.
아, 네네. 자, 김라이의 피씨. 그래, 왜요, 왜요?
<laughs> 아니, 그거.
아니, 라이씨 워낙 잘하니까 저 신기해서 진짜.
아니, 한번 해봐요, 그러면.
네?
한번 해봐요.
제가 하면 막 이상했잖아요.
아니, 뭐가 이상해요.
그러니까 라이씨가 보여주세요, 일단.
잘하시던데.
이렇게 하는 거라고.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이게 이제 베젤이 얇은 게 특징이기 때문에 살짝 베젤 쪽에 손가락 하나를 얹어주는 센스.
네.
이게 약간 액정 쪽에 이렇게.
아, 어, 이렇게.
음.
네.
음.
충실한 주요 포트 참 이상하네. <laughs> 주변 기기 확장도 용이, 유에스비 삼 점 영, 에이치디엠아이, 마이크로 유에스비 등. 운영체제 미탑재 모델로 danawa 최저가 기준 구십오만 원.
그렇습니다.
엘지에서 전면 특허로 쓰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랜포트가 없다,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인데, 네,
아, 랜포트가
보여드릴까요?
있어요.
미니, 미니 랜포트가 있어요. 미니 랜포트가 있고, 어디,
네. 이건가요? 뭐예요? 어떤 게 뭐예요?
<laughs> 보여드릴까 해놓고 자기가 못 찾고 있어.
아니, 어떤 게 뭔지 뭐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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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요?
네.
유에스비 포트 옆에 보면은 여기 작은 게 있어요. 이쪽, 양쪽.
카메라 쪽으로 해서.
이게 유선 랜포트인데 어댑터가 따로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그냥 알제이 사십오 단자 찾으려니까 못 찾는 거지. 여기 램, 여기 꼽는 어댑터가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그렇습니다.
이건, 이건 뚜껑이, 이거는 배터리 이렇게 해서 갈아요?
유선 꽂아갖고 꽂으면 돼요. 예?
네?
이거 여기 막 빠, 이렇게 열릴 것 같아.
안 열려요.
네.
일체형이에요.
안 열리게 생겨 있잖아요, 딱.
아니, 여기 손톱이 들어가게 생겼잖아요, 손톱이.
그럼 뜯으세요.
여러분, 보세요. 핸드폰! 삼성 핸드폰 쓰시는 분 아니지 않나요? 이렇게 손톱 넣어갖고 뜯게끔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네, 뜯으세요, 그럼.
아, 싫어요. 근데 사야 되잖아요, 이거.
네.
<laughs>
싸게 드릴게요. <laughs>
되죠.
네, 다이.
디 와이, die.
라이씨가 정말 많은 헛소리를 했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이거는 좀 히트급에 들어가는 헛소리가 아닌가. 네.
그렇죠. 다스베이더 아가리와 이제 비슷하죠.
네, 다이 아니고 여러분 <laughs> 에이치피 휴렛 패커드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자, 이 제품은 스타일과 성능을 고루 갖춘 프리미엄 노트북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대체 무슨 방송이에요?
네?
이거요? 어, 우리도 몰라요.
정말 유익하고 알찬 방송이죠?
그럼요.
네.
그렇죠. 고사양임에도 십이 점 구 밀리미터 울트라 슬림 구현. 두께죠. 두께에 십이 점 구 밀리미터.
음.
에이치피의 디자인 철학에 더해진 높은 내구성과 심미성 높은 디자인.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힌지. 이게 왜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를 했냐면은, 예, 이 뒤에 옆에 보면 이제 힌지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쭉 올리면은 밑에 부분이 좀 공간이 생겨요.
음. 여기에 힌지가 있죠. 걸려서.
이렇게 이제 쭉 올라와 가지고 힌지
그렇죠.
이게 이름이 신지라고요?
때문에 힌지.
힌지. 이거는 군필들은 아는 용어인데 힌지는.
그렇죠.
네. <laughs>
그래가지고 힌지에 그럼 미필인 줄 알았어요?
아, 그 미필이라서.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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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미필이에요.
네.
음, 알겠습니다. 힌지에 의해 들어진 부분 때문에 이제 흡기나 배기가 좀 더 이제 원활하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점 삼 인치 화면 크기의 큐에이치디 플러스 초고해상도를 구현을 했고, 베젤과 디스플레이의 사이의 경계를 없앤 인피니티 글래스를 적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래요.
음.
근데 저는 걱정이 없는 게, 사, 만약 사잖아요. 없는 거 사잖아요. 없는 거 사면 내가 밥 한 끼 사줄게요. 좀 깔아주시면 안 돼요? 안 해줄 거예요?
네.
왜요?
왜요?
사드릴게요, 밥 한 끼.
어, 싫어요.
이분은 윈도우 설치 못해요.
네, 저 못해요. 저 못해요.
이과래매요.
라이씨 말고 라이씨 진 이러면 제가 해드리죠.
네. 네. 그럼 이번에 오세요, 킨텍스.
<laughs>
그, 네.
용산에서 꼬맹이들 아저씨 눈치 보면서 몰래 앉아서 게임하는 애들 있잖아요.
아, 문방구 앞에.
네.
문방.
아, 백 원짜리 오락하고 있는.
<laughs> 네. 아까 여기다가 백 원 넣으면 되는데.
저, 저기, 저기 아저씨 한국말 할 줄 아시죠? 좀 나가주세요.
네.
어.
저 느낌이, 저도 그랬었는데 부모님이나 용산이나 이런 데 가면은 나는 쫄래쫄래 이렇게 그 컴퓨터나 게임기 있는 쪽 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눈치 보면서 게임 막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저씨가 딱 보고 얘는 부모님 모시고 와서 사례도 아니야. 그래서 되게 싫어하고 그랬었거든요.
아, 근데 나는 초등학교 때 아직도 기억나요. 아. 용산에 가서 엄마가 게임기 사, 사줄게 가자 이래서 나는 엄마가 게임기 사줬어요. 애기 때. 게임기를.
음,
음,
테레비에 이렇게 해갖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걸로 게임 겁나 했죠. 섞어서 따라단단단.
칼이 없네요. 아, 이 아저씨 칼도 없이 싸우고 있어요.
네, 여러분 중요한 거는 다크 소울 쓰리를 이렇게 노트북에서도 돌릴 수 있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한 용도라는 거.
자, 되어 있습니다.
와, 제이비엘 사운드 이건 진짜 어렵다. 제이비엘 뭐의 약자입니까? J,
J,
지지온.
지존, B,
보스.
지존 보스, L,
L.
러브.
지존 보스라고. 사장님 사랑해요.
지존 보스 러브면은
근데 제이비엘이 내가 리뷰했던 블루투스 스피커 브랜드 이름이에요.
네. 어,
그래요?
네.
뭐 사운드 쪽에 예, 브랜드니까 그럴 수 있겠죠.
자, 웃기니까요.
아니 근데 왜 웃는 거지 사람들이?
웃기니까요. 자, 그램. 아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더 작은, 네, 모니, 모니터 크기의 이제 그램 무게다.
근데 이 길이는 많이 틀려졌는데 이 길이는 비슷한 거 보니까 역시 머리가 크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전혀 안 그러신데.
네?
가려지나요?
아니요, 머리가 튀어나왔어요.
가려지나요?
네.
네. 뭐 하시는 거예요?
포즈.
이게요?
라이씨한테 배운.
아 그게 무슨 포즈예요? 아 너무 야하게 하면 안 돼요.
네, 이게 야해요?
음,
이게 왜 야해요, 손이?
아니 이렇게 막 쓰다 이게 막 이런 거 약간 네.
이게 야해요?
너무 야해요. 얼굴이 안 보이게 야하잖아요.
왜요? 따라라따 뭐 이런 거?
옆머리가 크다고 하는데 옆머리가?
이분 이분 또 뚜껑 패티시 도지셨고요.
음. 타이타닉의 명장면.
그게요?
네.
아 저희 동생이 그 영화를 보는데 유치원생인데 그 명장면 있잖아요.
네. 음. 네네.
남자애가 유치원생인데 엄마 저건 왜 저래?
네.
극장 안에서 <laughs> 그랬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네.
아니, 그거는 원래 시-, 중학생 이상 관람 거 아니었나요?
음.
그럼?
부모님이랑 같이 보면 되니까. 네.
부모님이랑 같이 볼 때 이제 부모님이 설명을 해주는데 엄마가 제, 엄마 쟤네 왜 그래라고 할 정도로까지 그냥 가만히 놔뒀으면 부모님들은 도대체 뭘 한 거죠?
부모님 집중해서 보신 거죠.
그렇죠. 케이티 윈슬렛이 그렇게 이쁘진 않았었는데.
그렇습니다. 네. 타이타닉 혹시 못 보신 분들 있다면 방금 그 명장면은 꼭 잊지 말고 보시길 바라겠고요.
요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음, 아쉬운 게
색깔을 여기서
요 색깔을, 네,
클릭을, 그렇죠. 아,
카메라,
라이씨가
이쪽이 아니고.
카메라에 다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색깔을
이 아름다움.
이제 되게 해드릴게요.
클릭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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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서 색깔을 바꾸면 키보드, 여러분은 키보드 보세요. 키보드 지금 색깔 바뀌고 있잖아요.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네.
네. 근데 보여요, 충분히. 네,
알았어요?
보이죠?
색깔 이렇게 바뀌고 있죠.
바뀌고 있죠?
네.
아까 맨 처음에 색깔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예? 자, 이런 식으로.
빨간색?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놓으면은 여러분 이제 키보드에 보시죠?
상당히 여성스럽죠.
네, 핑크핑크하게.
아, 핑크를 고르는 센스가 잘못됐어요.
네?
왜요?
좀 더 파스텔 톤으로 갔었어야 돼요.
아, 어렵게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네, 어, 웨이브 모드 세 가지 단계별로 색깔이 변하는 웨이브 모드도 있다는 거.
파스텔 톤이 뭔지는 몰라요. 자, 이번에 이중 색채 모드입니다. 이중 색채 모드인데 여기서 이제 시작색을 고를 수가 있죠.
네.
자, 그럼 아까처럼 남자라면은
음. Hot pink.
이건 보라색이죠.
아, 보라색. 일단 보라색으로 시작을 했다가 끝에 가서
음. 보라색에서 뭘로 변하게 그러면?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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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보라색에서는 약간 보색 대비로 가는 게 예쁘지 않겠어요?
반드핑크,
보라색이 보세요, 뭔가요?
좀 확 튀는 색깔, 뭐 주황색이라든지.
음.
밝은 핑크.
보라색에서 핑크색으로.
어, 이상하다. 색깔이 똑같네.
핑크인데 인디 핑크 쪽으로 가셔야 돼요. 베이비 핑크 쪽으로. 그래야 확확 차이가 나죠.
뭐, 무슨 색깔이요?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베이비 핑크.
아, 이게 이제 아이 세븐, 아이 파이브 설명할 때 느낌이구나.
어, 그렇죠.
<laughs> 뭐라는 거야 도대체.
자,
아, 막 어떡해. 아, 막 내가 만지고 싶어. 아.
만져보실래요?
아니.
자, 지금 보시면 색깔 변하고 있습니다.
네, 색깔은 변하고 있어요.
보라색 느낌, 핑크 느낌 바뀌죠?
음, 네.
느껴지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이게 왜 필요하죠?
어.
<laughs>
<laughs> 요걸로 뭔가 간지나게 도서관에서 <laughs> 기한 공부할 거면 과제할 때도 이거 해놓고 하면 뭔가 간지나잖아요, 옆에서.
아, 근데,
아니, 옆에 사람들 눈뽕 맞아갖고 짜증내요.
그렇죠.
아, 근데 눈이 부시진 않아요.
그러다 썸 타는 거죠.
그렇죠.
어.
남자고요?
아, 근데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좋겠다, 이런 기능.
뭐.
글씨가 나오는 거예요.
응.
그 엘이디 조명처럼. 네, 나랑 사, 나랑 사귈래?
이걸로 할 수 있어요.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막 지나가요, 간판처럼?
아니, 일일이 커스터마이징해서 색깔을 바꾸면 되죠. 다 나눠서.
그러다 옆에 있는 이상한 남자가 초코바 드리면서 그래요, 그러면.
그럼 그때부터 시작인 거죠.
네.
일 일.
아, 들어라.
사랑엔 경계가 없다라는 거. 저희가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저희가 다음 방송에서도 뭐 재밌는 방송 준비해서 돌아와서 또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경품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 오늘같이 이렇게 채팅 참여 경품 같은 것도 생길 수 있으니까는 언제나 danawa 방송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드론.
저희 진행된 방송은 언제나 나이스게임티비 유튜브 통해서 여러분께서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 내가 놓쳤는데 오늘은 또 김라이가 무슨 소리를 했는지 보고 싶다, 김라이의 영어 약자 만들어내기 능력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이스게임티비 유튜브에서 시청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안 만들었어요, 나 오늘. 오늘 안 했어요.
J!
지존, 보스, 러브.
B L danawa.
제가, 제가 대신해 줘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 danawa
아까 발언, 발언 부럽죠?
네?
<laughs>
아예, 아예, 드론, 드론.
드론이요?
네네. 자, danawa 어, 표준 노트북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